이천이십 년 나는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살면서 안 만나면 좋을 사람으로 출연했다. 내가 뇌졸중 전문의이기 때문이다. 의사 생활을 하며 가장 안타까운 사실은 사람들이 병에 대해 지나치게 공포심을 가진다는 것이다. 아프면 큰일 난다는 두려움으로 병을 외면하기도 한다. 하지만 누구나 병에 걸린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병에 대해 잘 알아둔 다음 적극적으로 대처하는 것이 훨씬 현명하다. 뇌졸중. 뇌졸중은 뇌가 갑자기 손상되며 한쪽 팔다리 마비, 언어장애 등이 나타나는 질환이다. 하루아침에 장애를 가질 수도 있다는 공포에 사람들은 뇌졸중을 극도로 두려워한다. 하지만 공포감이 과장된 감이 없지 않다. 먼저 뇌졸중 환자의 상당수가 삼에서 육 개월의 재활기간을 거치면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수준으로 회복된다. 또한 뇌졸중은 합병증이다. 단일 질환이 아니기 때문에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이 없으면 발생하지 않는다는 말이다. 종종 오해를 일으키는 기사 때문에 두통이 생기면 뇌졸중을 의심하는 경우도 많다. 하지만 뇌졸중의 전조 증상으로 두통이 오는 경우는 거의 없다. 그럼 뇌졸중의 전조 증상은 무엇일까? 뇌졸중 전조 증상은 뇌졸중 증상이 잠깐 발현됐다가 금세 사라지는 것이다. 평소 고혈압과 당뇨가 있었던 오십오 세 허씨는 퇴근 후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왼쪽 팔다리가 말을 듣지 않는 것을 느꼈다. 일단 벤치에 앉아 쉬었더니 오 분 후 갑자기 증상이 사라졌다. 컨디션이 나빠서 그런가 하고 바로 집으로 가 잠을 청했다. 다음날 아침 다시 왼쪽 팔다리가 움직이지 않았다. 아내에게 도와달라고 말하려는데 발음이 이상한 것을 느꼈다. 순간 뇌졸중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한다. 뇌졸중 전조 증상이 발생한 경우에는 괜찮아졌더라도 뇌졸중 응급센터에 가야 한다. 뇌졸중이 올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이다. 뇌졸중 증상이 생기면 즉시 일일구를 머리에 입력해놓자. 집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치료는 없다. 뇌세포는 혈류가 단 일 분만 중단돼도 죽기 시작하므로 최대한 빨리 일일구를 불러야 한다. 자가용으로 병원에 가는 것도 금물이다. 우리나라 일일구 구급대의 평균 도착 시간은 오 점 사공 분이며 구급대는 가장 가까운 뇌졸중 응급센터를 알고 있다. 그렇다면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나는 뇌졸중만큼은 평생 안 걸릴 자신이 있다. 전공의로서 이 질환을 너무 잘 알기 때문이다. 일. 약을 챙겨 드세요. 평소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을 가진 환자들은 이를 조절하는 약물을 복용해야 한다. 이런 증상들을 조절하면 합병증인 뇌졸중은 거의 오지 않는다. 약에는 거부감을 느껴서 줄여달라고 하면서 건강보조식품을 먹어도 되냐고 물어보는 환자들이 많다. 일단 약이 처방된 후에는 약을 반드시 챙겨 먹어야 한다.
이. 혈압계를 사세요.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로 불릴 정도로 증상이 없다. 삼십 세 이상이면 수시로 혈압을 체크해야 한다. 요즘은 오만 원이면 성능 좋은 전자혈압계를 구입할 수 있다. 집에서 장난감 다루듯 혈압계로 수시로 혈압을 재보고 지속적으로 기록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삼. 육십 세 이상은 다이어트를 조심하세요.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육십 대 이상이 무리한 다이어트를 하면 오히려 건강에 해롭다. 육십 대 이상은 비만 수준이 아니라면 함부로 살을 빼지 말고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다. 운동이 지나치면 운동 스트레스가 뇌졸중 유발 요인이 된다. 암. 통계에 의하면 우리나라 국민이 기대 수명까지 생존할 경우 암에 걸릴 확률은 삼십칠 점 사 퍼센트로 세 명 중 한 명꼴이다. 위암은 우리나라에서 전통적으로 가장 흔한 암이다. 위가 정상 상태라면 위암을 일으키는 발암물질은 음식물일 수밖에 없다. 위벽세포에 영향을 주는 음식은 다름 아닌 매운 음식. 비빔밥만 먹어도 고추장의 자극적인 성분으로 인해 위에서는 급성 위염의 조직학적 소견을 보인다. 매운맛에 거부감이 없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위벽세포에 염증이 생기고 세포가 죽어도 그것을 시원하다 혹은 맛있다고 느낀다. 게다가 K문화와 먹방의 영향으로 맵고 짠 음식에 대한 경각심도 없어졌다. 위암 발생 확률이 높아지는 것은 당연하다. 폐암은 어떨까? 보통 담배와 미세먼지를 중요한 발암물질로 꼽는다. 하지만 일상생활에서 생기는 공해물질도 무시할 수 없다. 식탁에서 고기를 구워 먹는 문화와 주방 환기를 소홀히 하고 주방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는 습관이 폐암을 발생시킨다. 집 밖에서는 미세먼지를 불평하면서 집안에서 그의 몇 배에 달하는 미세먼지를 스스로 만들어내고 마시는 셈이다. 평생 아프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프지 않을 방법보다는 병은 길들여 공생하는 것이 건강의 정답이다. 작은 수고로 생애 최정점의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 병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